올해 광주 분양시장의 가늠자가 될 민간공원 사업 마륵공원 아파트 단지의 청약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미달 없이 마감해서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곤 있지만 모두 계약으로 이어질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주택시장의 고민이 더 깊어졌습니다. 박지성 기자입니다.
광주 민간공원 사업 가운데 두 번째로 분양에 나선 마륵공원 지구입니다. 특별공급은 미달됐지만 2순위까지 진행된 일반 공급까지 모두 6,500여 명이 청약에 참여해 7.17대 1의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광주 지역에서 청약 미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 양호한 결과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하지만 아파트 형태에 따라 경쟁률이 3배까지 차이가 나고 대형은 2.59대 1에 그치는 등 모두 계약으로 이어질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세대주만 청약하는 규제 지역에선 10대 1 경쟁률이면 20에서 30%의 미계약이 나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광주는 규제 지역이 아니라 한 세대에 2명 이상 청약한 경우가 많아 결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건설사 측은 성패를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며 분양 예정 단지와 비교하며 계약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광주의 분양 예정 아파트는 16,000여 세대. 여기에 후분양으로 추진했던 일부 대단지들도 선분양을 적극 검토하고 있어 위치와 분양가 등에 따라 희비가 갈릴 수 있습니다.
입주량이 공급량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 해의 가격 변동률은 좀 하락이라든가 또 보합세를 줄 수 있는 일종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는 있거든요.
다만 광주는 내년부터 신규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 상황이라 대구 같은 집값 급락까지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